요게 5월 17일 날 접목을 한 거예요. 그래서 감자에다가 토마토 접목을 한 겁니다. 접목 활착이 잘 됐고요. 이제 접목 집게를 제거를 해줍니다.
감자줄기에 토마토 접목을 해 놓은 거고요. 토마토가 달려서 빨갛게 정상적으로 잘 익었습니다. 이 하단 보시면 여기에 접목 부위가 되겠고요. 위에는 토마토, 아래는 감자가 되겠습니다. 네, 그리고 감자가 한 줄기 옆에 살아 있고요. 감자 줄기도 쌩쌩합니다. 이거 벌써 캤어도 옛날에 캤을 건데요. 그리고 여기 보시면 감자가 지금 위로도 올라와서 있어요. 속에는 큰 감자들이 많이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. 네, 하얗게 감자가 보이네요. 감자가 보입니다. 속에는 큰 게 꽤 들어있다고 생각을 하고요. 해체하는 거는 더 있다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감자줄기에 토마토 접목하는 거 확실하게 검증이 됐습니다. 네, 하나 따가지고 맛을 보겠습니다. 네, 하나를 먹어보니까 맛을 잘 모르겠습니다. 그래서 하나 더 먹어볼까요? 야, 뭐 다 먹게 생겼습니다. 야, 두 개 먹어도 맛을 잘 모르겠어요. 하나 더 먹습니다. 네, 농담이고요. 맛이 아주 좋습니다. 맛이 아주 토마토 본연의 그 맛이 나는 것 같아요. 아주 좋습니다. 대성공입니다. 감사합니다.